교회의 그 어떤 영향력이나 활동이나 이런 부분을 생각할 때 그 중에 이제 한부모 사역이 하나의 어떤 부분으로 들어간다. 교회에서 상담 부분이 이렇게 들어간다.
네.
그러면 이거는 기관이 되는 거고. 그럼 이거는 기관으로 되는 건데, 왜냐하면 다른 부분을 이제 염두에 둔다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이 교회는 우리는 전부 상담이다.
네.
이러면은 교회 자체가 이게 목회 사역이 돼버려요.
교사역. 네.
네. 그리고 교회 개념이기는 하지만 우리는 예배만 드린다는 거지 주로 하는 거는 교회 확장, 성장. 왜냐하면 교회 들어오는 사람들이 이 교회는 뭘 하는 곳입니까? 라고 할 때, 아, 우리는 교회 성장을 하는 게 아니라 기관 성장을 합니다. 라고 하면은 예배는 드리지요. 네. 이러면은 이제 여기는 직장으로 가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는 직장이지, 신우회가 있는 그런 직장 이런 개념이지, 실제 예를 들어서 뭐 이 교회를 다니다 이 교회를 다니면 뭔가 비슷한 개념으로 들어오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네. 네.
오전 예배, 오후 예배, 뭐 부서 이런 걸 다 생각하고 왔는데 여기는 그런 게 없다 하면은 그럼 이제 이거는 이제 기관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네.
그런 목적이 있는 사람들만 오고 지역교회라고 생각하고 전통교회라고 생각하고 왔다가는 좀 당황해하는 거죠.
네.